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눌렀다가 다시 차는 거예요. 준비, go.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오케이, 한 번 더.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연기야. 네, 반갑습니다. 구해줘 풋린이의 김한섭입니다. 우리 축구 경력이 어떻게 되죠?
어, 이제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고민이 뭐죠?
패스가, 인사이드 패스가 너무 약하게 가가지고 강하게 가고 싶은데,
인, 아, 인사이드 패스가 좀 강하지가 않다.
네, 네.
아, 한번 제가 오늘 의뢰한 풀린이를 한번 테스트 한번 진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어, 지금 진단을 해보니까 인사이드를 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딛는, 딛는 발이 정확하게 이, 이 앞이 공이 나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이 딛는 발과 그 다음에 이 지금 찰 때 이 몸 body가 이렇게 틀어지는 문제점이 있어. 이 몸, 몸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이렇게 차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거나 방향이 정확하지가 않지. 처음에 이거를 자세를 교정하기 위해서 지금 훈련을 할 거예요. 자, 항상 정면으로, 정면으로, 고, 몸은 정면으로 계속 정면으로. 자, 이런 식으로 공은 차지 말고 뒤로 놨다가 빨리 물러주고 다시 정면으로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 지금 go. 그렇지. 뒤로 빨리 물렀다가 또 반대쪽 왼발, 왼발도 고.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 잘했어. 잘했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몸은 지금 이렇게 계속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이게, 이게 안 올라가. 어, 뒤로 정확히 스텝하고 정확하게 딱 대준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한 번만 준비. Hey, go! 오케이? 몸 펴면 안 돼.
Drinking out the bottle, not thinking about tomorrow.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또 정면으로
Don't worry, that's a motto. So we keep moving along.
인사이드.
Driving down to Cabo in the sunburnt El Dorado. Don't worry, that's the motto.
또 조금 더 우리가 좀 넓혀서 또 지금 공이 인사이드를 하고 정확하게 여기에 맞아야 되는데 지금 여, 여기 지금 정확하게 밑이 안 맞고 여기를 맞다 보니까 지금 공이 자꾸 이렇게 튕겨져.
So we keep moving along.
정확하게 인사이드로 정, 어, 눌러주, 어, 눌러주는 거야. 지금 공이 오기 전에 내 중심쯤에 왔을 때 들어서 여기 내 중심에서 나가줘야 돼. 오케이, go. 오케이, 계속 go.
Drinking out the bottle, not thinking about tomorrow.
오케이, go. 바로. 그렇지.
Don't worry, that's a motto.
지금 go. 그렇지.
So we keep moving along.
지금 go. 그렇지. 자, 잘했어.
Driving down to Cabo in the sunburnt El Dorado.
자, 이제는 거리를 좀 더 두고 차주고 볼을 끝까지 봐줘.
Don't worry, that's the motto.
알겠지?
So we keep moving along.
거리 넓히자. 자, 중심. Hey, go! 그렇지! Nice! 한 번 더.
Hey, go! 그렇지! Good! 한 번 더. Good! 오케이. 아, 지금 눌러찼어. 다시. 둘, 셋. 그렇지. Nice time. 자, 한 번. 하나, 둘, 셋. 그렇지. Go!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살아서 갈 수 있게 저런 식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알겠지? 인사이드. 준비, go! 오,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아, 아, 잘했어. 오케이. 자, 어, 오늘 우리 풋린이, 고등학교 이 학년 풋린이와 인사이드 패스에 대해서 오늘 연습을 했어요.
네.
어떠세요? 해보니까?
확실히 배우고 나니까 패스에 힘이 실리는 게 느껴져가지고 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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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우리 풋린이의 문제점이 몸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열고 차는 게 문제였었는데, 이젠 정면을 보고 임팩트를 정확하게 하니까 그래도 볼이 어느 정도 힘있게 나가는 것들이 보이니까, 아, 많이 그래도 우리가 짧은 시간 했지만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 한번 더 테스트를 한번 불시에 제가 점검을 할 테니까 많이 연습해서 훌륭한 풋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는 이제 다음 풋린이를 구해주기 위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고!